25번에서는 여기서는 그냥 뽑아서 직선 만들기 하는데 지금 여기서 안 되는 애가 누구냐 하면 여기에서 나온 애들은 안 돼. 삼각형을 2등분 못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어떤 식으로 하냐면 되냐면 8개니까 8C2에서 8C2 중에서 이쪽 한 직선에서 찾은 애들은 다 안 된다고 하면 돼. 3C2 또 3C2 4C2. 여기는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 안 돼. 왜 그러냐면 이 직선마저도 뭐야? 삼각형을 두 부분으로 나누지 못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그냥 아예. 되겠니? 여기는 직선이 될 수 있는 애 찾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알겠지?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. 3C 하면 3, 3C 하면 3, 4C 하면 6이었잖아. 그러면 12개를 빼는 거고 8, 7 하고 2로 하면 4. 28 빼기 12 하면 될 것 같은데? 그래서 답은 16개.